추운 날씨 때문에 집에만 꼭꼭 숨어 계셨나요? 체험거리가 가득한 축제부터 화려한 불빛의 향연이 펼쳐지는 빛 축제까지 겨울에만 펼쳐지는 다채로운 축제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경상남도가 발표한 겨울에 가족, 친구, 연인이 가볼 만한 여행지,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그리고 올해를 마무리하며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보낼지 고민되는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경상남도가 추천하는 신나는 겨울 축제가 펼쳐지는 곳들부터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점점 매서워지는 겨울바람에 꽁꽁 얼어붙었던 몸과 마음을 축제의 온기로 녹여버릴 경남의 겨울축제 베스트는 어딜까요? 세계 각국의 트리와 이주민들의 문화 공연은 물론 다국적 음식까지 맛볼 수 있는 김해 세계 크리스마스 문화축제가 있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거제 장승포항에서 펼쳐지는 화려한 불꽃축제와 겨울 내내 아름다운 밀양 꽃새미 마을에서 펼쳐지는 환상적인 불빛축제, 또 산청의 우수한 곶감을 맛볼 수 있는 지리산 산청 곶감축제와 대형 크리스마스 트리가 낭만을 느끼게 하는 거창 크리스마스 문화축제, 따뜻한 온천의 열기가 가득한 부곡 온천 관광지에서 펼쳐지는 창녕 부곡 온천축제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희망의 시작, 새로운 출발! 지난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해맞이 축제도 가득한데요. 가장 인기 있는 경남의 신년 해맞이 행사도 한번 알아볼까요? 통영시 정량동 망일봉 이순신공원에서 통영 앞바다를 무대로 신년의 희망을 기원하는 통영 해맞이 축제와 널리 알려진 실안 노을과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 대상으로 선정된 삼천포대교에서 바라보는 삼천포대교 해맞이 축제. 다사다난했던 한 해를 불꽃과 함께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거제 장승포 해맞이 축제 등 경남 곳곳에서 다양한 해맞이 축제가 열리는데요. 경남 지역을 대표하는 아름다운 자연을 배경으로 새해를 맞이하면서 새해 소원 성취를 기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아이들과 함께 가면 좋은 가족 추천 여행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백 대 명산인 미륵산에 설치된 한려수도 조망 케이블카. 대한민국 내에서 가장 긴 케이블카로 미륵산 정상에서 아름다운 한려수도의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겨울하면 생각나는 온천. 얼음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좋아하는 부곡 하와이 얼음나라 얼음 조각축제도 펼쳐져 가족 모두에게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드립니다.
딸기 수확 체험과 함께 전통놀이를 만끽할 수 있는 하동 옥종 딸기마을과 지렁이 화분 만들기, 감자 고구마 구이, 도자기 만들기, 고추장 만들기 체험으로 정겹고 푸근한 농촌의 정을 배워갈 수 있는 하동 정티움 마을도 최근 주목받고 있는 여행지고요. 허준 선생이 살신성인의 정신으로 의술을 펼친 산청 동의보감촌은 한방 자연휴양 관광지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진정한 겨울의 묘미를 느끼고 싶다면 여행을 떠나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 아이들과 어른들, 외국인들까지 모든 세대가 함께 체험하고 즐길 수 있는 경상남도 연말연시 추천 관광지에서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